어릴 때 수업 시간에 선생님들의 단골 레퍼토리가 있습니다. 오늘 십이 일이니까 십이 번 발표해봐. 와, 이게 일단 공부 못하면 이게 너무 싫어요. 나는 답을 모르거든. 그런데 내가 답을 아는 경우에도 이게 싫을 때가 있어요. 어떤 경우냐면 말하는 게 자신이 없을 때, 다른 사람들 앞에 서는 게 어려울 때는 이렇게 호명되는 게 정말 싫습니다. 저는 괜찮았어요. 저는 공부를 못해서 싫었지 말은 자신 있었어. 그런데 친구들 중에서 공부 잘해도 이런 거 싫어하는 친구들 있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들 중에도 그런 분들 계실 거예요. 일상적인 대화는 괜찮아. 단 많은 사람들 앞에 서서 말하면 그건 힘들어. 이런 분들이 꽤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살다 보면 어쩔 수 없이 혹은 직업적인 필요에 의해서 많은 사람 앞에 서야만 할 때가 있거든요. 그런 어려움을 겪는 분들을 위해서 저의 경험, 노하우와 말 잘하는 법에 관련된 많은 책들에 담긴 노하우를 곁들여 말 잘하는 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을 잘하려면요, 가장 먼저 해야 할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두려움을 극복해야 돼요. 어떤 말의 언어적인 것, 기술적인 걸 개선하고 따지기에 앞서서 가장 중요한 게 두려움을 극복해야 합니다. 나 많은 사람 앞에서 말하는 거 힘들어, 나 말 잘 못해 하시는 분들 중에서 생각보다 일상적인 대화도 잘 못하시는 분들은 별로 없어요. 따지고 보면 그분들은 말 자체를 잘 못한다기보다는 대중 스피치를 잘 못하는 경우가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그런데 그분들이 대중 스피치를 잘 못하는 이유가 무엇이냐를 따져봤을 때 그 이유는 어떤 논리적인 것, 언어적, 기술적인 이유가 있는 게 아니라 보통은 두려움 때문에 잘 못해요. 감정적인 이유가 가장 근본 원인입니다. 사람들 앞에 설 생각만 하면 막 두근두근 떨려, 긴장돼. 그러다 보니까 실수가 발생합니다. 사람들 앞에서 얼어버려요. 그런데 그 실수가 너무 크게 발생하면 트라우마로 박혀서 다음번에 다시 사람들 앞에 설 때 더 긴장되고 더 떨리는 상황이 반복되는 겁니다. 이렇게 두려움에 잡혀있는 상태에서는요, 논리고 나발이고 아무것도 필요가 없어요. 왜? 무슨 말을 해도 쫄아 있으니까 자신감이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자신감이 없어 보이면 사람들은 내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 실제 사실과는 관계없이 너는 능력이 없다라고 평가합니다. 무의식적으로. 어떻게 능력을 보여줄 것인가 라는 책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무엇을 근거로 상대의 능력을 판단하는가? 실제 능력이 아니라 겉으로 보이는 능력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상대에게서 발견했다고 믿는 능력인 것이다.
보이는 능력과 실제 능력을 구분하고 보면 세상에는 무능하지만 존경받는 사람들이 많으며 반대로 유능한 사람들이 제대로 이해받지 못한 채 무능력자로 간주된다는 사실이 분명해진다. 메라비안의 법칙이라는 법칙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한 사람이 어떤 사람을 봤을 때 첫인상을 판단하는 기준에 대한 법칙이에요. 이때 기준을 보니까 어떤 사람의 첫인상이 좋다, 나쁘다, 저 사람이 능력 있다, 아니다를 판단함에 있어서 목소리, 보이스가 차지하는 비율이 삼십팔 퍼센트였다고 합니다. 언어적인 내용이 아니라 그냥 말 그대로 목소리가요. 그 외에 말이 아니라 제스처라던가 어떤 바디랭귀지에서 느껴지는 요소가 오십오 퍼센트였대요. 그럼 이걸 합치면 어떻습니까? 구십삼 퍼센트가 이미 여기서 끝난다는 겁니다. 나머지 언어적인 요소, 논리적이고 내용적인 요소는 나머지 칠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중에서 목소리 삼십팔 퍼센트, 여기에는 목소리의 좋고 나쁨도 들어가지만 얼마나 당차게 말하느냐, 정확하고 또렷하게 말하느냐, 이런 어떤 볼륨이라던가 자신감의 요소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태도적인 요소, 자세의 요소는 마찬가지로 우리가 어떤 자신감을 가지고 내가 하는 것에 얼마나 확신을 가지고 있느냐로 충분히 커버가 가능해요. 즉, 능력 있어 보이는 것의 구십삼 퍼센트는 자신감과 태도로 극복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생각해보면요, 우리가 누군가를 볼 때 와, 저 사람 말 잘한다 라고 생각되는 사람들은 한결같이 자신감에 차 있습니다. 반대로 왜 말을 저렇게 못하냐 하시는 분들은 자신감이 없어요. 이게 실제로 논리적으로 얼마나 탄탄한 이야기를 하고 말고와는 조금 별개의 문제입니다. 자신감의 유무만으로 이미 우리는 저 사람 말 잘한다 못한다를 판단해 버린다는 거예요. 그게 옳고 그름에 관계없이 그냥 현실이 그렇습니다. 그러니 말을 잘하기 위해서는, 다시 말해 다른 사람들이 볼 때 야, 저 사람 말 잘하네 라고 인지하게 만들려면 자신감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자신감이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두려움을 먼저 극복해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는 두려움을 극복할 것이냐, 그 구체적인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요, 신호 해석입니다. 우리가 심장이 두근두근거리는 순간이 있잖아요. 그런데 두근거리는 순간이 여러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경우가 있냐? 첫 번째, 두렵고 무서우면 두근두근거려요. 그리고 또 어떨 때 두근거립니까? 설레고 기대되면 마찬가지로 두근두근거립니다. 우리는 이때 비슷한 두근두근, 심장 박동수만 보면 비슷한데 우리가 느끼는 감정은 완전히 다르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떤 감정을 느끼냐에 따라서 자신감에 미치는 영향도 완전히 달라집니다. 재밌는 건요, 우리 뇌에서는 이 두근두근이 똑같답니다. 무슨 말이냐? 두려울 때 느끼는 두근두근이나 기대될 때 느끼는 두근두근이나 그렇게 다르지 않아요. 뇌가 인지하기엔 그냥 심장 박동일 뿐이랍니다. 그러면은 이제 뭐가 차이를 만드는 거냐? 그 두근거림을 우리가 어떻게 해석하느냐? 심장 박동이라는 신체 신호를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두려움과 설레임이라는 감정이 갈라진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두근거릴 때 이 두근거림이라는 긴장이라는 걸 바꿀 수는 없으나 이에 대한 해석은 바꿔볼 수 있겠죠. 심장이 콩닥콩닥콩닥 할 때 아, 어떡해 너무 떨려 이렇게 생각할 게 아니라 야, 너무 설렌다. 야, 오늘 내가 씹어 먹겠다. 진짜 씹어 내가 다 썰어버리겠다. 오늘 너무 재미있겠는데? 이렇게 생각을 해도 뇌에서는 우리가 이렇게 해석하는 대로 받아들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호를 해석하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두근두근 거릴 때 어, 내가 긴장되나 봐 이게 아니고 아, 너무 설렌다. 재밌겠다 라고 스스로 되뇌이고 해석을 달리하는 연습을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두려움이 조금씩 나아진다는 겁니다. 두 번째 방식은요. 점진적 노출입니다. 아까 신호 해석을 해요. 야, 재밌겠다. 내가 다 씹어먹어버릴 거야 라고 생각해서 사람들 앞에 섰습니다. 그런데 한 번에 너무 큰 곳에 도전한 거야. 한 번에 천 명한테 강연에 서버린 거야. 그래서 너무 큰 상황을 맞닥뜨리다 보니까 해석이고 자시고 모르겠고 굳어버려. 그럼 어떻게 될까요? 그 스피치는 망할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그 망한 경험은 트라우마가 돼서 다시는 사람들 앞에 서기 힘들게 만들 겁니다. 그러니 아무리 신호 해석으로 우리가 두려움을 극복한다 한들 한 번에 너무 큰 무대에 서면 어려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된다? 그 두려운 상황에 점진적으로 노출시키자. 점진적으로 노출시키자는 건 뭐예요? 혼자 말하는 것부터, 그리고 그 다음 한두 명 앞에 서는 것부터, 그 다음 두 자릿수 사람들 앞에 서는 것부터, 이렇게 단계별로 노출 정도를 늘려나가야 한다는 겁니다. 영어 제목으로는 Talk Like 테드라는 책이 있습니다. 한국어로는 어떻게 말할 것인가 라는 제목을 가진 책인데요. 이 책에서는 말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하는 조언으로 점차 무대 규모를 키워가면서 연습하라 제안합니다. 무대 규모를 키운다는 게 어떤 뜻입니까? 첫 번째는 셀프 스피치죠. 자기가 혼자 말해보고 촬영하거나 녹음해서 다시 피드백해보고 이렇게 혼자 연습해보고, 그 다음은 어떻습니까? 소규모 집단 두세 명 정도 앞에서 이야기를 해보고, 그 다음에는 다섯 명, 여섯 명, 열 명 이런 식으로 점차 노출도를 늘려가면서 규모를 키워가면서 연습해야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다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물어보세요. 야, 너는 어떻게 그렇게 카메라 앞에서, 실제로 그리고 제가 카메라 앞에만 서는 게 아니라 사람들 앞에서 강의할 때도 많거든요. 그럴 때 많은 질문을 받습니다. 너는 어떻게 그렇게 앞에서 떨지 않고 말을 잘하냐? 그러면 저는 이렇게 말합니다. 타고났습니다.
뻥이고요. <laughs> 제가 이렇게 앞에서 떨지 않고 말할 수 있는 비결은 뭐냐면은 제가 교사였잖아요. 임용고시를 준비한 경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임용고시에선 수업 실연이라는 과정이 있어요. 학생은 없고 평가관만 앉아있는 상황에서 학생이 있는 척 연기하면서 수업을 해야 합니다. 근데 이거 연습할 때 어떻게 했냐면 처음에는 저 혼자 연습해봐요. 이렇게 칠판에서 저 혼자 수업하는 걸 촬영하면서 녹화해봅니다. 그리고 다시 돌려봐요. 그런 다음 스터디를 조직합니다. 스터디원들 한 네 명이서 모여서 돌아가면서 수업을 해요. 그리고 너 이건 잘했어, 너 이거 부족해, 개선해, 이런 식으로 피드백을 주고받습니다. 그 다음 단계로는 어떻게 했냐? 교수님들이 수업을 봐주셨어요. 이런 식으로 점진적으로 더 많은 사람들, 그리고 더 부담되는 자리에 나아가는 연습을 했더니 카메라 앞에 서거나 사람들 앞에서 말해도 딱히 떨리진 않는 것 같아요. 제가 많게는 거의 한 백 명 정도 되는 규모 앞에서도 이렇게 마이크 잡고 말할 때가 많았는데 긴장은 안 됩니다. 더 잘하고자 하는 욕심은 있어도. 그래서 여러분이 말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하고 싶다 그러면은 어떻게 한다? 점진적으로 노출을 늘려가면서 여러분에게 적합한 수준이 있겠죠. 두려움이 크신 분들은 혼자 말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할 거고, 그래도 어느 정도는 극복이 됐다 하시는 분들은 소그룹에서 시작을 해야 할 거고, 각자 단계에 맞는 점진적 노출을 통해서 두려움을 극복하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두려움을 극복했어요. 그럼 그 다음에 말을 잘하려면 무엇이 필요할 것이냐 하면 두 번째, 바로 원칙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아까 두려움을 극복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신감이 넘칠 거예요. 그런데 자신감이 엄청 넘치는데 말에는 논리성이 하나도 없어. 그럼 어떻게 됩니까? 그냥 자신감 넘치는 개소리가 됩니다. 그래서 자신감이 중요하긴 한데 자신감만 있으면 안 되고 그 위에 논리성, 설득력이 더해져야 돼요. 그런데 이게 하루아침에 되진 않거든요. 꾸준히 노력을 해야죠. 그런데 비교적 빠르게 효과적으로 논리력을 보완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바로 원칙을 세우고 그 원칙을 지키라는 겁니다. 적어도 사람들 앞에서는 대중 스피치를 할 때는 나는 이 원칙을 가지고 말하겠다라는 나름의 규칙을 세우시면 논리적으로 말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이 원칙에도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구조 원칙이 있습니다. 구조 원칙은 무슨 뜻이냐? 여러분 피피티, 파워포인트 발표 자료 잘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가 하나하나 다 디자인하면 힘들잖아요. 그러면 구글에 피피티 템플릿이라고 치면 남들이 만들어 놓은 예쁜 무료 템플릿이 있습니다. 그런 거 가지고 개선하면 돼요. 마찬가지입니다. 말을 어떻게 하면 잘해야 되냐? 이미 남들이 만들어 놓은 논리 구조를 전개하는 방식에 대한 템플릿이 있어요. 이 템플릿을 따라가면 됩니다. 그 템플릿이 뭐냐? 툴민 모델이라는 모델이 있습니다. 이 모델에서는 뭐라고 말하냐? 설득력 있게 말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구조를 따라가라고 말합니다. 어떤 구조냐?
주장, 근거, 설명, 예시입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재택근무는 직원의 생산성을 높입니다라는 주장을 하고 싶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럼 처음에 다짜고짜 주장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재택근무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왜? 재택근무는 직원의 생산성을 높이기 때문입니다. 주장했죠. 그 다음 근거. 이천이십이 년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에 따르면 재택근무를 시행한 기업의 생산성이 십삼 퍼센트 큰 폭으로 향상되었다고 합니다. 근거를 제시했죠. 그 다음엔 그에 대한 부연 설명이 필요합니다. 왜 그렇게 생산성이 큰 폭으로 증가했을까요? 재택근무는 통근 시간을 줄여줍니다. 그리고 직원이 자기 집에 업무 환경을 효율적으로 설계할 수 있었기 때문에 쓸데없는 동선 낭비를 줄일 수가 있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마이크로소프트에서는 재택근무를 시행했더니라고 예시에서는 보다 구체적인 예시를 한번 더 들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전개를 하면은 듣는 사람 입장에서 끄덕끄덕하는 논리적인 전개가 된다는 거예요. 또 다른 예를 들어볼까요? 주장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말을 잘하려면 가장 먼저 자신감을 키우셔야 합니다. 왜 그러는 걸까요? 메라비안의 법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법칙에 따르면 메시지 전달 중 비언어적 요소와 목소리가 구십삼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합니다. 내용적, 언어적 요소는 칠 퍼센트밖에 차지하지 못합니다. 근거를 제시했죠. 거기에 대한 설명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가 누군가의 능력을 평가할 때 하나하나 논리적으로 따지고 평가하는 게 가능이나 합니까? 안 되잖아요. 인간은 그렇게 합리적이고 컴퓨터 같은 존재가 아닙니다. 그러니 어떻습니까? 첫인상, 비언어적인 요소, 느낌을 가지고 사람들을 평가하기 때문에 그런 결과가 나오는 거죠. 예를 들어 볼까요? 그리고 나서 예시로 넘어가는 거죠. 여러분이 대학 때 수업을 해주셨던 교수님들 얼마나 이 시대의 지성들이십니까? 얼마나 훌륭하시고 얼마나 똑똑하신 분들이십니까? 그런데 그분들이 유튜브를 하면 북토크만큼 잘 됩니까? 안 될 겁니다. 왜냐? 그분들은 말하는 스타일이 학자야. 조곤조곤 천천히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북토크는 어떻습니까? 자신감 넘치게 말하지 않습니까? 그러니 사실 교수님들 대비 쥐뿔 없지만 말을 더 잘해 보이는, 뭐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주장, 근거, 설명, 예시 이런 순으로 전개라면 사람들이 오 그러네 하고 끄덕끄덕 하게 된다는 겁니다. 무조건 이렇게만 말해야 된다라는 게 아니고요. 술민 법칙을 제가 예시로 들었지만 이런 식의 나만의 주장을 전개하는 구조, 템플릿을 만들어 놓으면 논리적으로 의견을 전개하기가 비교적 수월하다는 겁니다. 이렇게 나만의 어떤 전개 구조를 짰어요. 그 외에 필요한 원칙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문장 원칙이 있어야 합니다. 문장 원칙은 무슨 뜻이냐? 구조라는 건 나의 어떤 주장을 전체 전개하는 방식을 어떻게 가져갈 것인가에 대한 부분이고, 문장은 그래서 한 문장 한 문장을 어떻게 말할 것인가에 대한 원칙입니다. 이 원칙은 심플합니다. 바로 무조건 짧게 말하시면 됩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제가 A 케이스와 B 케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둘 중에 뭐가 더 귀에 잘 들어오는지 비교를 해보세요. 첫 번째 케이스입니다. 메라비안의 법칙은 첫인상 결정의 법칙이라 불리는데 상대방의 인상이나 호감을 결정하는데 목소리는 삼십팔 퍼센트, 보디랭귀지, 즉 비언어적 요소는 오십오 퍼센트의 영향을 미친 반면 말하는 내용은 겨우 칠 퍼센트밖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게 첫 번째 케이스고요. 두 번째 케이스입니다. 메라비언의 법칙을 아시나요? 첫인상 결정의 법칙이라 불리는 법칙입니다. 상대방의 인상이나 호감을 목소리와 비언어적 요소가 구십삼 퍼센트를 결정한다는 법칙입니다. 즉, 언어적 요소는 겨우 칠 퍼센트밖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거죠. 글자 수도 거의 비슷한 분량이었습니다. 그런데 첫 번째 케이스는 그 내용이 전부 한 문장이었고요. 두 번째는 짧은 문장으로 나눠져 있었습니다. 어떤 내용이 귀에 잘 들어오셨어요? 쏙쏙 박히는 건 두 번째가 잘 박히셨을 겁니다. 왜? 인간이 누군가의 말을 들을 때 여러분 엄청나게 집중을 하지 않아요. 에너지를 막 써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이해하고야 말 거야 라고 듣지 않습니다. 보통 어떻게 듣나요? 그냥 흘려듣듯이 들어요. 그래서 그렇게 집중력이 높지 않은 상태에서 이해시키려면 어때야 됩니까? 이해시켜야 하는 의미 단위가 짧아야 합니다. 한 문장은 무조건 짧아야 돼요. 그래야 이해가 잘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이 두려움 극복하고 자신감은 채웠어. 그러나 이제 나의 말에 논리성도 채우고 싶어. 그럴 때 어떻게 해야 한다? 가장 빠르게 적용하실 수 있는 방법은 원칙을 세우는 것이다. 그 원칙이란 어떤 것들이 있냐? 첫 번째, 전반적인 구조. 내가 논리를 어떻게 전개할 것인가에 대한 나만의 논리 구조를 만들어 놓자. 툴민 법칙을 예로 들어서 주장, 근거, 설명, 예시를 말씀드렸고요. 북토크 영상도 여러분이 보시면 비슷하게 전개가 됩니다. 어떻게 전개가 되냐? 인트로, 도입부에서 관심을 유발하고 그 다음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정리해준 다음에 마지막에 요약 한번 해줘요. 저만의 논리 전개 구조입니다. 이런 식으로 구조에 대한 원칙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 그 다음 그 전개 방식 내에서 한 문장 한 문장을 전개할 때도 원칙이 있어야 되는데 이를 문장 원칙이라 부르고, 문장 원칙은 한 문장으로 짧게 말해라. 한 문장은 짧을수록 이해해야 하는 의미 단위가 줄어들어 보다 수월하게 이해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말을 잘한다는 게 그냥 누군가의 말을 들었는데 이해가 쏙쏙 되면 그게 잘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를 위해서는 문장은 짧게 원칙을 지키셔야 합니다. 말을 잘하기 위해 기억해야 할 세 번째 방법, 바로 훈련입니다. 제가 두려움을 극복해야 한다. 그를 위해서 신호 해석을 달리해야 하고 점진적 노출을 늘려야 하고 원칙을 세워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러한 제가 알려드린 방법론은요, 여러분이 비교적 빠르게 이해하실 수 있고 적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아무리 빨리 이해하고 적용한다 한들 이게 완전히 체화돼서 누가 봐도 와, 저 사람 말 잘한다 라는 레벨까지 올라오려면 당연히 우리는 그에 합당한 시간을 투자해야 합니다. 그 시간이란 무엇이에요? 훈련에 쏟는 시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는 말을 잘 못해요, 나는 말하는데 자신이 없어요 라고 말하는데 그 이유가 뭘까요? 심플합니다. 많이 안 해봐서예요. 인간은 뭐든 많이 해보면 잘해집니다. 글을 읽는 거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 유치원생 초등학교 저학년 때는 읽었던 거 아주 짧은 글만 읽지 않습니까? 그것도 읽기 어려웠을 거예요. 그런데 많이 읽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이제는 긴 글도 읽을 수 있지 않습니까? 체육 시간에 줄넘기 수행평가해 보셨죠? 처음에는 일단 뛰기만 합니다. 그것도 계속 걸려요. 그런데 계속 하다 보면 어떻습니까? 어느 순간 X자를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어느 순간 이 단 뛰기가 가능해집니다. 어떤 스킬이든 시간을 두고 꾸준한 노력을 쏟으면 단계별로 잘해지는 거예요. 경험이 쌓이면 잘해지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말하는 거 언제 배우고 안 배우셨어요? 언제 해보고 안 하셨어요? 보통 말하는 거, 발표하는 연습 언제 하냐면 초등학교 저학년? 그때는 선생님 저요 저요 하면서 막 손 잡고 막 웅변대회 하는 것처럼 막 연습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그 이후에는 초등학교 중고학년만 돼도 안 합니다. 중고등학교 가면 더더욱 안 하죠. 그러다가 맞이하는 발표의 순간, 말하는 순간은 뭡니까? 십이 일이니까 십이 번 일어나 라고 일어서서 대답 못하고 쪽팔리고, 그러니 말하는 것 자체를 싫어해지고, 그래서 더 안 하고, 그러다가 직장에서 김대리 피티 해봐 라고 하니까 더 피티에스디 오고 뒤늦게 스피치 학원을 찾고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다른 모든 스킬들과 마찬가지로 말을 잘하는 것도 꾸준한 훈련이 필요합니다. 훈련 방법 중에서 가장 좋은 방법이 뭐냐라고 했을 때 제가 아까 말씀드렸는데 비디오를 촬영해서 피드백하는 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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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효과가 좋습니다. 아까 제가 툴먼 법칙에 따라서 주장, 근거, 설명, 예시라는 원칙을 만들어라, 구조 원칙을 세워라 라고 했잖아요. 그럼 그거에 따라서 말하는 연습을 하고 내가 말하는 모습, 스피치를 하는 모습을 촬영해서 다시 봐야 합니다. 오디오 녹음만 하는 분들이 계신데요. 그러면 안 됩니다. 촬영해서 그걸 다시 보고 피드백을 해봐야 돼요. 왜 그러냐면 녹음만 하면 듣다 보면은 처음에는 그거 듣기만 해도 너무 스트레스인데 나중에는 듣다 보면 어? 그래도 잘한 것 같네 라고 생각할 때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걸 비디오로 다시 보면 개판 오 분 전입니다. 제가 예전에 임용 스터디 할 때 면접 연습하는 걸 찍었어요. 처음에 녹음만 하고 들어봤습니다. 말을 진짜 잘하는 거예요, 애가. 와, 이 정도면 무조건 합격이다 라고 했는데 나중에 비디오를 찍어서 봤더니 면접 연습이잖아요. 제가 저도 모르게 다리를 떨고 있어요. 답변하면서 다리를 떨고 있어. 그리고 답변에 대해서 잠깐 생각하거나 고민할 때 눈을 어디다 둬야 될지 몰라서 어... 이렇게 굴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을 내가 어떻게 하는지랑 별개로 나 같아도 신뢰감이 안 들겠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비디오를 통해서 나의 말하는 습관을 피드백을 해보는 게 정말로 강력한 훈련이 됩니다. 특히 대중 스피치를 해야 한다면. 혼자서만 해도 효과가 있고요. 혼자 하는 게 어렵다면 스터디를 조직해서 하면 베스트입니다. 물론 스터디 조직해서 하면 쪽팔려요. 힘들어요. 그런데 원래 힘들이지 않고 얻을 수 있는 건 없는 법입니다. 여러분이 뭔가 발표를 준비해야 한다, 면접을 준비해야 한다 하는 중요한 말하는 자리가 있다라고 하면 꼭 비디오 피드백 같은 훈련을 통해서 말을 잘하기 위한 훈련 시간을 쌓으시기를 추천이 아니라 안 하면 안 돼요. 무조건 해야 됩니다. 오늘은 말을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가장 먼저 말을 잘하기 위해선 뭐를 해야 한다? 두려움을 극복해야 한다. 왜? 우리가 누군가를 보고 와, 저 사람 말 잘한다 라고 생각하는데 일 번 요소는 자신감인데 두려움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선 자신감을 드러낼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럼 두려움은 어떻게 극복해야 한다? 신호해석을 달리해야 한다. 심장이 두근거릴 때 어, 긴장돼 라고 생각할 게 아니라 와, 재밌겠다, 너무 설렌다 라는 생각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두 번째, 점진적 노출. 한 번에 너무 큰 무대에 섰다가 속된 말로 개망신 당하면 피티에스디가 생깁니다. 트라우마 생겨서 이제 다시 못 서요. 그러면 안 되고 스트레스, 내가 힘들어하는 상황을 극복하고 싶을 때는 점진적으로 노출량을 늘려야 합니다. 내가 서는 무대를 한 명, 두 명, 다섯 명, 열 명 관객을 늘려가면서 점차 노출시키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자신감에 더불어 말의 논리성을 더하고 싶다면 원칙을 세워야 합니다. 나는 어떤 식으로 주장하겠다라는 구조에 대한 원칙, 그리고 나는 한 문장을 짧게 말할 것이라는 문장에 대한 원칙을 세워야 돼요. 그리고 이런 모든 과정을 훈련해야 합니다. 내가 생각했던, 계획했던 것이 실제로 나에게 체화되고 있는지를 찍어서 점검해보는 긴 훈련 과정이 지나고 나서야 정말로 이 원칙들이 내 몸에 체화됐고 이제는 내가 말을 잘할 수 있다라고 스스로 말할 수 있는 단계에 올라서는 걸 여러분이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